오는 이천이십삼 년 열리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뒷받침할 특별법 제정 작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유월 임시국회에서 적어도 상임위원회까지는 통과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맞춰 박람회장 조성 작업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전망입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뒷받침할 특별법안이 발의 넉 달 만에 국회 상임위원회 법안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부칙을 포함해 모두 사십여 개 조항으로 구성된 법안에는 박람회와 사후활용 사업에 대한 재정적, 행정적 지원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소위를 통과한 법안은 이번 주 목요일 열리는 농해수위 전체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정부 심의를 거쳐 국제행사로 지정된 데다 소위 심사 과정에서도 특별한 이견이 없었던 것으로 알려져 상임위 통과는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설을 사후 활용하는 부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천삼십삼 년에 에이원급 국제정원 박람회를 유치할 지금 초석입니다.
박람회 준비 작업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행사장과 부대 시설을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용역 결과가 오는 팔월쯤 확정될 예정인 가운데 일부 정원은 벌써 신축 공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조직위원회는 남은 일 년 팔 개월 동안 도시 전체의 정원 문화를 정착시키고 시민 참여를 확대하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이십사 개 읍면동에 시민정원 추진단 사백육 명이 출범을 했어요. 내 집 앞에, 내 가게 앞에 화분 내놓기, 나만의 정원 갖기 운동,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계속 발굴하고 있습니다.
특별법 제정과 박람회장 조성 일정에 맞춰 정부도 산림청 소속의 실무위원회를 구성해 십 년 만에 다시 열리는 정원 박람회 성공 개최에 힘을 보탤 계획입니다. MBC뉴스 문형철입니다.